여러분, 지금 스쿼트 자세를 한번 해보세요. 만약 이 동작을 할 때 한쪽 엉덩이에만 힘이 들어온다거나 한쪽 골반 속에서 불편한 느낌, 골반이 미세하게 틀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오늘 영상 꼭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 평소에 다리 꼬기, 짝다리 짚기, 한쪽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앉는 자세가 편하진 않으신가요? 이런 자세들은 보기만 해도 양쪽 골반을 틀어지게 만들 것이란 걸 예상할 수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건강해지고자 하는 운동에서도 이런 틀어짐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즐겨 하시는 이 스쿼트 동작을 통해서 골반 틀어짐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자, 스쿼트라는 동작은요, 사실 발목에서부터 무릎, 고관절, 그리고 허리까지 정말 다양한 관절이 적절한 타이밍에 움직여 주어야 하는 동작인데요. 문제는 이런 타이밍이나 근육의 밸런스가 깨질 경우 이처럼 불안정한 동작이 만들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 중에서도 오늘은 스쿼트에서 정말 중요한 고관절의 움직임을 세 가지 관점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스쿼트 동작을 위해서 우선 천천히 앉은 자세로 내려오게 되죠. 이때 앞쪽에서는 이 바지 앞주름, 고관절 부분이 충분히 접혀야 하고 그만큼 뒤쪽 엉덩이 근육들은 길어지면서 수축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게 놓아준 엉덩이 근육들은 다시 수축하는 힘으로 몸을 일으켜 세울 수 있어야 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골반 뒤쪽 근육들이 많이 뻣뻣해져 있을 경우 앉는 자세에서 골반 뒤쪽이 충분히 열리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엉덩이 근육을 탄탄하게 수축하여 올라올 수가 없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이렇게 천천히 앉는 자세를 만들 때 사실 허벅지뼈는 관절면의 모양을 따라서 바깥쪽으로 미세하게 회전되게 됩니다. 이런 회전 움직임을 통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고관절에서는 앉는 자세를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 만약 뻣뻣해진 고관절로 인해서 이 미세한 외회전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는다면 이렇게 앉는 자세에서 고관절 부분에 불편감이 생기거나 한쪽으로 밀리면서 앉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일어날 때 앉는 동작에서 외회전된 고관절이 이제 다시 미세하게 내회전이 되면서 일어나게 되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회전되는 움직임 또한 굳어져 있을 경우 일어날 때도 골반이 한쪽으로 밀리거나 회전되면서 이 한쪽 다리에만 힘이 들어가거나 한쪽 골반에 불편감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어? 그럼 고관절 스트레칭을 해주면 되겠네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은 이런 고관절 스트레칭들을 넘어선 특별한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airplane이라는 동작인데요. 오늘 이 동작을 통해서 불균형한 내 골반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동 전 느낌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운동 후 애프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요, 우리 스쿼트 동작을 할 때 유독 한쪽 엉덩이에만 힘이 들어오지 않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힘이 잘 들어오지 않는 쪽을 지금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앉을 때 혹은 일어설 때 무언가 고관절 안쪽에서 불편감이 느껴지는 다리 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쪽이 불편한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세 번째는 지금 전체적인 스쿼트의 느낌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 후에 운동 전보다 얼마나 편안하게, 얼마나 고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이 스쿼트 동작이 만들어지는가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벽이 있거나 의자처럼 짚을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 있으면 가장 좋고요. 저는 스쿼트를 할 때 오른쪽 엉덩이 힘이 잘 안 들어오고 혹은 오른쪽 골반에서 소리가 나거나 오른 골반에 불편감이 있다는 것을 가정하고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한 걸음 앞쪽으로 내딛어주고 벽이나 의자 등을 손으로 지지한 채 반대쪽 왼쪽 다리를 최대한 멀리 뒤쪽으로 이렇게 내딛어 주시면 돼요. 왼다리는 앞꿈치로 바닥을 지지해 주시면 되고요. 오른쪽 무릎은 자연스럽게 살짝 구부러진 상태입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지금 뻣뻣해진 골반 뒤쪽을 살짝 열어줄 수 있는 동작 진행해 보실 거고요. 지금부터는 뒤쪽 발 뒤꿈치부터 정수리까지 이렇게 사선 모양이 될 수 있어야 하는데, 이때 허리와 골반이 이렇게 구부정하지 않게끔 이 골반을 살짝 오리 엉덩이 느낌으로 가볍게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렇다고 이렇게 상체가 젖혀지지 않게끔 주의를 해주시고 골반 바닥 쪽을 뒤로 이렇게 살짝 열어준다는 느낌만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느낌을 유지하면서 우리 왼쪽 발 뒤꿈치로 바닥을 꾹 누를 때 오른쪽 골반도 뒤쪽으로 꾹 누르면서 이렇게 열어준다는 느낌을 주면 이 오른 골반 뒤쪽이 뻐근하게 미세하게 당기는 느낌이 들 거고요. 다시 왼쪽 발 뒤꿈치를 업하면서 사선 위쪽으로 살짝 몸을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번 반복해 보실 텐데요. 지금 앞쪽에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불편하다면 이렇게 무릎과 발을 바깥쪽 사십오 도로 넓혀서 동작해 주시면 됩니다. 숨을 마시면서 뒤꿈치 가능한 만큼 누르면서 골반 뒤쪽 열어주고 내쉬며 up, 마시며 골반 뒤쪽 열어주고 살짝 오리 엉덩이 느낌을 추가해줍니다. 아랫배는 힘 살짝 주시고 두 번 더 마시고 지금 손의 힘을 너무 지지하지 않고요. 손을 띄워도 동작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한 번 더. 뒤꿈치 가능한 만큼 누르고 골반 뒤쪽 열어준 상태에서 오 초만 기다려 볼게요. 하나, 둘, 살짝 오리 엉덩이 느낌 더 주고 셋, 넷, 등 구부정하지 않게 가슴 펴고 다섯, 그리고 천천히 발 뒤꿈치 들어서 상체 일으켜 세워주시고, 자, 왼다리 앞쪽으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잠깐 다리 툴툴 털어서 긴장 풀어주시고 어깨에 긴장 많이 들어왔다면 팔도 이렇게 툴툴 털어주세요. 자, 두 번째 동작은요. 마찬가지로 벽이나 의자를 이렇게 손으로 지지한 상태고요. 너무 이렇게 벽에 의지하지 않도록만 주의를 해주시고 두 다리는 골반 너비로 맞춰서 이렇게 바르게 서주신 후 오른 다리는 그대로 두시고 왼 다리를 살짝 뒤로 뻗어서 앞꿈치로 바닥을 콕 이렇게 찍어줍니다. 지금부터 오른쪽 다리로 체중을 실어 볼 텐데요. 이때 무릎이 뒤쪽으로 과도하게 이렇게 젖혀지면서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오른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 앞에서 봤을 때 무릎과 발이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지 않도록 지금부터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 오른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오른쪽 다리 뒷근육에서부터 엉덩이까지 힘이 들어오게 될 텐데요. 이때 엉덩이 힘이 잘 안 느껴진다면 오른쪽 발 뒤꿈치로 바닥을 꾹 눌러봅니다. 그럼 오른쪽 엉덩이 힘이 들어오게 될 거고요. 그 눌러낸 엉덩이 힘, 다리 힘을 유지하면서 상체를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살짝만 기울여주고 왼쪽 다리를 바닥에서 살짝만 들어줍니다. 그럼 왼다리에서부터 머리 정수리까지 이렇게 사선 모양이 될 거고요. 지금부터 이 엉덩이 힘을 유지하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하나의 막대라고 상상하면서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주는 거죠. 그럼 오른 엉덩이 힘으로 몸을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돌려줄 수가 있고 다시 천천히 바닥 쪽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반대쪽도 할 수가 있겠죠. 이번엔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반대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럼 골반 속의 허벅지뼈가 이리저리 회전하면서 몸을 돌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무릎이 뒤로 이렇게 젖혀지면서 동작이 되지 않도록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 다시 천천히 돌아오는 걸 네 번 호흡과 함께 반복해 볼게요. 내쉬면서요. 아랫배에 힘을 딱 주고 오른쪽 다리로 바닥을 단단하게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몸통을 왼쪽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꾹 눌러낸 엉덩이 다리 힘을 유지하면서 숨을 마시며 제자리 돌아와요. 내쉬면서 반대쪽도 마시며 돌아옵니다. 둘, 골반 속에 허벅지뼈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오른쪽 골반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꾹 바닥으로 눌러서 이 오른 엉덩이 힘 유지한 상태로 동작해 주세요. 오른 다리 꾹 누른 상태에서 동작하기, 무릎 과도하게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하기. 오른 무릎 안쪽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한 번 더. 포인트는 다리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오른 다리 체중을 실은 상태에서 골반 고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여 준다는 것입니다. 자, 왼다리 천천히 제자리 돌려놓고 팔다리 툴툴 털어서 긴장 풀어주세요. 자, 운동 후 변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엉덩이 힘이 잘 들어오지 않았던 쪽, 지금 엉덩이 힘이 처음보다는 조금 더 인지가 되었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렇게 앉는 자세에서 골반 뒤쪽을 바닥으로 잘 열어주는 느낌, 그리고 열어준 만큼 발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서 그 엉덩이를 수축해서 위쪽으로 들어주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셔야 엉덩이 근육을 잘 쓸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앉거나 일어날 때 불편했던 쪽 고관절이 방금보다는 조금 더 편안하게 움직이는가, 그리고 그 불편감으로 인해서 뭔가 골반이 한쪽으로 밀리거나 돌아가는 느낌이 좀 줄어들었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처음보다 두 다리의 체중이 좀 고르게 실리는 느낌, 양쪽 골반이 좀 부드럽게 움직이는 느낌이 있다면 정말 잘하신 거고요. 만약 운동을 해도 불편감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면 추가적으로 한 가지 체크해 보셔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우리 골반과 고관절은 타고난 모양이 각자 다를 수가 있어서 두 다리를 꼭 골반 너비가 아닌 골반 너비보다 살짝 넓게 벌려서 이렇게 편안한 이 고관절 각도를 찾아주시거나, 혹은 무릎과 발이 꼭 십일자 정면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볼 수 있도록 살짝만 이렇게 조절을 해서 또 내가 앉았을 때 최대한 불편감이 없는 혹은 틀어짐이 없는 그런 위치를 찾아서 운동해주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하고 편안한 스쿼트 운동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셔서 다 함께 건강한 하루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뵐게요. 오늘도 함께 운동해 주셔서 감사합니다.